신명기 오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신명기 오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과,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아멘. 날씨가 춥습니다. 겨울이 된 것 같아요. 어, 오늘 아침에 나가보니까 무슨 <laughs> 가을이 없이 겨울로 바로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제가 금요일날 백신 이 차를 맞았는데 어제 뭐 근육통 때문에 거의 빈사 상태였고 오늘도 상태가 그렇게 깨끗한 편은 아니에요. 근데 이게 뭐 어찌되었든지 간에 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뭐 과-, 거치는 과정이기 때문에 뭐 고스란히 받아들여야 되지만, 여러분들도 뭐 백신을 맞고 건강할 수 있도록 뭐 기도도 하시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많이 안 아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간만에 몸살처럼 근육통이 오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나름 건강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치 환자처럼 하루를 보내고 나니까 아, 이게 정말 건강이 새삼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더 해봅니다. 그래서 추운 날씨 가운데 감기 걸리지 않으시도록 조심하시고, 또 백신 이 차 맞으시더라도 많이 아프지 않기를, 어, 축복합니다. <laughs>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이제 신명기 오 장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신명기 오 장의 마무리 부분이에요. 십계명이 이스라엘 백성, 모세를 통해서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수여가 되고, 또 그것이 돌판에 새겨짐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연구하고 그 말씀, 깨달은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필요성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강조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원칙은 계명을 다 준수하고 여호와의 말씀에 백 퍼센트 순종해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게 맞아요. 그게 원칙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원칙대로 살아가서 과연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역사 이래로 한 명이라도 있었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좋아하는 뭐 모세나 다윗이나 그 어떤 성경의 인물들도 이 율법의 모든 요구를 만족시킴으로 구원을 받은 육체는 없습니다. 다윗 또한 밧세바와 간음을 하고 또한 살인 교사죄를 저지름으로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죄를 지었지만 그는 여호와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이미 여호와의 영광, 그 은혜 아래에 들어간 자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 뭐 그래도 구원받은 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원칙은 그렇지만 여호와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참된 구원의 방편은 무엇인가? 그리고 그 참된 구원의 방편 아래에 들어가서 구원을 받은 주의 백성들에게 이 율법은 과연 어떤 기능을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보고 싶거든요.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신명기 오 장 이십칠 절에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굉장히 그 의도도 좋고 자세도 좋아요. 그리고 뭐라 그럽니까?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굉장히 자신에 찬 고백이고 이렇게 살아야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음 또한 원칙적으로는 맞아요. 근데 오늘 이십팔 절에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셨다. 이 고백을 여호와께서 들으셨다는 거죠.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clears throat> 이 백성이 내게 말하, 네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다. 원칙상 옳은 말이다. 근데 이십구 절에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한 번 더 여호와께서는 원칙을 제시하시고 여호와의 마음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모든 명령을 지켜서 복받기를 원한다라고 그 어떤 사랑의 마음을 표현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근데 실상 우리가 잊고 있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좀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역사 이래로 누구 어떤 사람도 이렇게 여호와의 명령에 백 퍼센트 순종하여서 구원을 받은 육체가 없다. 이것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제시된 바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모습들을 봐서도 누가 감히 율법을, 특별히 그 마음으로 짓는 죄조차도 다스릴 수 있느냐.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모세를 통해 이런 엄청난 원칙을 제시하시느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이 말씀 이면에 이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덮고 있음에 대한 것들을 깨달으셔야 돼요. 더 쉽게 말씀을 드린다면 하나님께서 부족한 부분이지만 이렇게 율법을 지킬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신다라는 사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 퍼센트 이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 없는데, 이 지킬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는 우리들에게 여호와께서 주시는 은혜라는 것은 결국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즉 원시 복음으로 제시된 이 말씀, 즉 오실 메시아에 대한 이 말씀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구원을 받는 것은 이 오실 메시아에 대한 믿음, 너희는 할 수 없다. 너희는 이 나의 모든 명령을 지켜서 복을 받을 수 없다. 하지만 이 여인의 후손이 이 명령을 수행하고 여호와의 공의를 만족시킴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구원의 길로 이끌 것이다 라는 이 원시 복음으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이렇게 원칙을 주시는 이유는 이 원칙이 우리들에게 분명히 작용을 하기 때문이고, 이 원칙이 없다면 모든 율법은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깨닫기를 원하심 때문입니다. 그런 거죠. 알고 있는 거랑 모르고 있는 거랑. 지금 우리의 현실을 바라본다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전혀 그 사람의 삶이 변하지 않는 것은 이 원칙이 그에게 없기 때문이에요. 은혜라는, 즉 원시복음, 즉 여인의 후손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주의 백성들이 이 원칙에 가까워지는 삶을 살아가는 게 구별이고 거룩이고 성화입니다. 그러면서 삼십 절에 보시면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제 각자의 처소로 돌아가라. 그러면서 삼십일 절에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 즉 가나안 땅이죠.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기업으로 받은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방인들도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라. 왜 행하라 라고 이, 말씀을 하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들이 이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는 필요성과 원칙을 배제하고, 어, 나는 <clears throat> 그저 예수를 믿기 때문에 원시 복음인, 죄송해요. <clears throat> 목이 지금 완전치 않습니다. 여인의 후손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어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가나안 땅에 거주하고 있는 이, 이방인들처럼 살아간다면 과연 그들이 고백을 하는 이 여호와의 은혜 안에서 여인의 후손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음에 대한 증거를 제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의 통치 아래 거한다라는 그 모든 바운더리 안에서 드러낼 수 있는 증거가 부족해진단 말이에요. 더 쉽게 말씀을 드린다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면서 세상 가운데서 이방인들과 세상의 불신자들과 공존하면서 살아가는데 그 공존하는 삶 가운데 특별히 우리가 교회만 다녀요. 교회에서 직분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면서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전혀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과연 그것이 우리의 구원의 증거로서 작용을 할 수 있는가? 한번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근데 이런 질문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근데 왜 이 구약의 본문에서는 이런 어떤 원칙들만 강조를 하느냐? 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 여인의 후손을 믿는 믿음 하에서 이들, 이들에게 주어지는 이 원칙이 결국은 그들을 구분돼, 구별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성화되게 하는가? 그것을 왜 가르치지 않는가라는 질문을 할 수 있겠죠. 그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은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은 전체 성경을 관통하고 있는 말씀이고 이 말씀에 근거하여서 모든 성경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다만 신약에서는 예수께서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그 원시 복음에서 예표되고 예언되었던 그 당사자가 오셨기 때문에 이 신약의 말씀에서는 예수님의 그 신앙, 신앙의 고백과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받는 모든 방법론들이 사도들을 통해서 제시가 되고 있는 거예요. 다만 이 구약 시대에는 우리들이 받아 누리는 이 은혜보다는 어두운 은혜, 어둡다고 해서 나쁘다는 게 아니고 굉장히 밝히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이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구전으로 전승되었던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이 말씀들을 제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구별된 주의 백성으로 이 가나안 땅에서 똑바로 살아가고요. 다만 그냥 이것이 원칙이고 이렇게 살아야 돼, 내 노력으로 살아갈 거야, 나는 이 율법을 지킴으로 여호와의 백성으로 살아갈 거야 라고 은혜를 무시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결국 음란의 죄, 우상숭배의 죄, 그러다가 패망하는 결과를 맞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또 잊지 말으셔야 되는 거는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다 구원을 받는 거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테두리 안에 존재한다고 해서 그가 구원받은 주의 백성이라고 착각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들에게 적용을 해보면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심지어 저 같은 목사라고 해서 그런 타이틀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다만 이 교회를 다니면서 목사라는 직분을 가지고 있고 장로라는 직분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원칙인 율법 준수의 그 정신을 얼마나 삶으로 반영해 낼 수 있느냐, 얼마나 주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려고 애를 쓰고 있느냐, 그리고 결과물을 내어놓고 있느냐에 따라서 저 사람이 아, 교회 다니고 저 직분을 가지고 있는 게 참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그리고 같이 그렇게 판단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세에게 명령하셔서 기업으로 주는 그 땅, 그 땅이 그렇게 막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 땅은 그저 모형일 뿐이고, 그 땅 안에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처럼 이방인과 공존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뭔가 완전한 세상이 아니라 그 땅 가운데서도 중요한 것은 여호와의 통치, 다스림, 그것이 하나님 나라고 지금 우리들에게도 고스란히 그대로 적용이 되죠. 그죠? 교회에 있지만 일주일 한 주 가운데 오 일, 육 일은 세상 나가 살아가기 때문에 그 세상 나가서 살아갈 때 하나님 나라를 맛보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가운데 거하는 것, 통치 가운데 거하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이렇게 선포된 율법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왜 강대한 나라입니까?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통치를 받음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이고 하나님 나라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에 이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고 그래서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통로가 되는 거죠. 그죠? 그가 원인이 아니라 수단이자 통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의와 공도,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여호와의 말씀의 순종입니다. 세상은 이 의와 공도라는 것이 없어요. 약육강식이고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행하기 때문에 이런 의와 공도가 없는 세상 가운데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다. 선택의 목적이 분명하죠. 그죠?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이루게, 아, 이루려 함이니라. 결국 저와 여러분들이 선택을 받았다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지금 구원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가운데 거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보여주고 있다라면, 그것이 여호와께서 나를 택하신 목적에 부합한 일이고, 이 예수님, 그 여호와의 목적에 부합하게 하기 위해 나를 변화시켜 나가는 거예요. 변화되고 또 변화되고 모난 부분은 깎여져 나가고 죄된 부분은 수정해 나가는 그런 삶들이 필요한데, 과연 이런 삶들이 결국 저와 여러분 그리고 오늘날의 현재 교회의 삶 가운데서 일어나고 있습니까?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교회들이 정말 이 삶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모세에게 주셨던 것처럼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가르치고 있습니까?
순수 백 퍼센트 여호와의 말씀이 그 원칙이 전해지고 있, 있느냐는 거예요. 물론 그 이면에 앞서서 은혜가 무엇인지가 선포되어서 각자의 삶을 돌아보고, 아, 내 삶이 정말 예수를 믿는 자로서 올바르게 살아가고 있느냐, 한 번쯤은 점검해 볼 수 있는 상태로 전환이 되고 있느냐, 한번 고민해보고 또 고민해보고, 특별히 저 같은, 저 같은은 아니겠죠. 저는 지금 목회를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목회를 감당하는 목사들이 자기 스스로에게 던져봐야 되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이 신명기의 말씀을 전하면서 그저 이 율법과 규례를 지키면 너희가 복받는다, 불가능한 일이죠. 얼마나 지켜야 됩니까? 여기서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 그죠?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래야 복을 받아요. 이십구 절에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복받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삼십일 절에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구별된 삶을 살아라. 거룩하게 살아라. 모든 명령입니다. 불가능한 명령이지만 이것이 원칙이 되는데, 이 원칙을 넘어서는 여호와의 은혜가 존재하고, 이 그 은혜라는 것은 결국 오실 메시아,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키셨던 공로에 근거한다. 그것이 우리 구원의 근거인데, 그렇게 구원받은 은혜 안에 들어가 있는 자들에게 이 원칙은 반드시 적용이 되고 반드시 그들의 삶을 변화시켜 나가야 됩니다. 백 퍼센트 완전하지는 않더라도요. 그러면서 삼십이 절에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이게 권면의 사항이죠. 그죠? 너희가 정말 은혜를 받고 은혜 가운데 구원을 받은 주의 백성이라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을 수 있도록 조심해서 이 율법의 말씀을 행하라. 물론 다 행할 수는 없지만 그 가운데서도 만약 지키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공로에 의지하여 회개하고 용서함 받고 다시 한 번 더 이 율법을 지키는 삶의 모양새로 나아가라. 의역을 해본다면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면 삼십삼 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다시 한번 언급이 되죠. 계속해서 언급되는 건 뭐예요? 모든이에요. 모든. 모든 명령, 모든 도 행하라. 그리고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원칙을 다시 한 번 더 제공을 하죠. 제시를 합니다. 근데 이 원칙은 지키기 불가능하다.
항상 이 같은 불가능성이 이 원칙에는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들을 신학적인 내용으로 초월하여서 이 원칙을 초월하는 은혜라는 측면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제시하고, 그것들이 불가능해졌을 때 그 초월한 원칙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공로에 의지하여 내가 지은 모든 죄악들을 회개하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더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태까지 이르기를 원하는 게 성, 이 신명기 말씀에 담겨져 있는 깊은 내면에 담겨져 있는 의미라는 사실이죠. 시편 육십오 편 삼 절과 사 절에 시편 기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내가 연약하고 비록 이 원칙 가운데서 멀어지는 죄악 가운데 머무를 때도 있지만 이 죄들을 사하시는 여호와의 은혜로 내가 살아갑니다. 그리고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셔서 그 여호와의 통치 아래에서 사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하시는 그게 진짜 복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처럼 여기 등장하는 이런 모든 복들도 그 이면의 의미까지 따져본다면 원칙은 계명을 백 퍼센트, 모든 계명을 백 퍼센트 항상 지켜 행해야 된다. 하지만 그, 그것을 초월하는 여인의 후손, 즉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십자가의 공로를 믿는 믿음이 너희에게 있다라면 어떤 죄과를 지-, 짓더라도 그 정말 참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에 의지하여서 죄를 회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면 용서를 받는다. 그러면은 그렇게 용서함을 받으면서 끝까지 여호와, 지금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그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는 것이 참된 복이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따로 떼어서 신약과 구약을 따로 떼어서 봐라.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저 말씀을 지킴으로 죄를 지으면 제사를 지냄으로 용서를 받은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석을 하는 어리석음을 범해서는 안 됩니다. 신약이나 구약이나 구원의 방편은 똑같고, 즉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기록된 여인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그 유일성은 같기 때문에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받아들였다라면 가장 먼저 해봐야 되는 것은 내 삶에 대한 점검이에요. 과연 내가 예수를 믿지만 회개는 얼마나 하고 있고, 그리고 내가 예수를 믿-, 믿으면서 그리스도의 통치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 나라를 살고 있지만 나의 삶은 얼마나 거룩해져 가고 있는가, 작년과 다르고 십 년 전과 다른 나의 삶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가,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 그렇게 강조되고 있는 성령의 열매가 나를 통해 맺어지고 있는가, 내가 교회에 갔을 때 나를 통해 성도들이 행복감을 맛보고 평강을 맛볼 수 있는가? 아니면 교회 가운데서 나의 욕심을 차리기 위해 굉장히 악한 일을 서슴지 않으면서도 나의 직분을 자랑 삼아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가? 이런 점검들이 일어나야 되고, 성도들은 그 점검을 통해서 자기의 구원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이 의심이라는 게 구원의 확신 있는 사람들에게 뭔가 의심해 봐라, 막 그 구원이 맞느냐, 이런 이단의 사상이 아니죠. 저는 구원의 확신이 있지만 날마다 점검을 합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고 어떻게 변화되고 있고. 왜 점검을 해요? 구원의 확신이 없어서가 아니라 내 구원이 더, 더, 더 발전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어떤 거룩한 열망이 있기 때문이고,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보니까 어, 내가 진짜 구원받은 사람이 맞아. 그저 나는 내가 가진 직분, 내가 모태신앙이고 내가 헌금하고 내가 헌신 봉사하는 게 그게 내 구원의 증거 아니야 라고 착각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라면, 그러면서 변화되지 않고 세상 나가서 여호와 이름에 먹칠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구원이 가짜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의심해 보라는 겁니다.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 위해서 목회자들, 사역자들, 이 모세처럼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가르쳐야 돼요. 하나도 빠짐없이. 이 표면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대로 창세기 삼 장, 삼 장 십오 절에 기록된 그 원시 복음을 기점으로 이면의 의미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전해야 된다. 인간의 그 어떤 능력과 인간으로서는 전혀 할 수 없는 불가능성을 드러내어 그들을 기분 나쁘게 하더라도 참된 복음이 이것이기 때문에 이 복음의 말씀을 명확하고 정확하게 전달을 해야 됩니다. 그때야 비로소 여호와의 통치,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우리를 통해 이 땅 가운데 보여지고, 이 옛날에 가나안 땅에서 여호와의 통치 가운데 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모범은 되지 못했죠. 그죠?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모든 내용들은 실패의 역사를 드러내는 것 같아요. 특별히 뭐 위인들을 통해서, 뭐 위인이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다윗이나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여호와의 은혜를 드러내기 위한 예시들은 제시되어 있지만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보여지는 것은 실패의 역사입니다. 이 신명기 다음에 바로 등장하는 사사기죠. 아, 여호수아서인가? 아, 여호수아서, 그리고 사사기, 뭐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이런 어떤 쭉 이어짐을 통해서 보여지는 것은 이 원칙만을 강조했던 이스라엘에게 드러난 그 실패의 역사, 하지만 그들 모두가 실패한 건 아니죠. 그 가운데서도 이 원칙을 넘어서는 은혜라는 초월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택하심에 기대어서 기동하던, 살아가던 그 사람들의 성공은 조금씩 조금씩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어떤 내용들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살펴봐야 되는 것은 내 삶이 과연 어느 쪽에 기울어져 있는가, 원칙만을 강조하고 있는가, 즉 율법주의에 빠져 있는가, 아니면 이 율, 그 원칙을 넘어서서 우리들에게 작용하는 은혜에 기인하고 있는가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세상적인 성공, 외형적인 성공, 그런 것들에 우리가 목을 메고 있다라면 원칙에 가까운 율법주의자일 뿐이고, 내가 그 이면을 넘어서서 이 시편 기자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는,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은혜와 통치에 <clears throat> 온전히 자신의 삶을 던졌을 때 얻어지는 평강이, 평강이라는 거죠. 그럼 평강으로만 만족할 수 있느냐라는 것들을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칙이냐 아니면 그것을 초월하는 은혜냐. 그래서 이 은혜에 내가 근접하기 위해 나의 삶을 점검해 보느냐, 만약에 내가 은혜에 머무르지 못했다라면 여호와 앞에 자비와 긍휼을 구하느냐. 제가 뭐 이렇게 말씀을 전할 때마다 한 번씩 언급을 하지만, 이런 말씀을 드려도 여호와께 나의 구원을 의심해 보고 나의 구원의 확신을 점검해 봐서 구원을 받지 못했다고 판단이 되었을 때 여호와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혹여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 스스로도 뭐예요? 나는 구원받은 주의 백성이야 라는 확신, 그것이 헛될지 그것이 진짜일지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알고 있고 하나님만이 아시겠죠. 그죠? 그게 참 희한한 것 같아요. 그죠? 내가 이런 말씀을 듣고 뭔가 의심이 일어나고 어, 정말 내 구원의 확신이 이게 진짜가 맞을지 의심이 일어나서 여호와 앞에 엎드려 자비와 긍휼을 구하면, 저는 그래서 그게 그 사람은 은혜 가운데 있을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귀가 닫히고 눈이 닫히고 아무리 말을 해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사역을 했던 십 년 동안 이 스스로를 의심해 보는 성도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한 명도 본 적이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그만큼 우리 스스로는 이 원칙의 말씀의 기준에서 나의 구원을 점검해 본다. 아무도 할 수 없는 이 불가능성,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서 복을 받으려고 하는 이런 불가능성에 기인하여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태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이 되어서 여호와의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 그것들을 내가 지킬 수 없고 지킬 수 없어서 구원을 받을 수 없지만 이것들을 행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내게 있어서 구원을 받았고, 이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려고 애를 쓰는 나의 삶의 모습을 통해 그 믿음이 참인 것을 증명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정말 그리스도의 통치가 나의 삶을 통해 드러나서, 그리고 교회 가운데 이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는 그런 어떤 세대와 분위기가 조성이 되어서 다시 한번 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저와 거룩한 교회가 되시기를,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